김 나는 거 보이시죠? 식히려다가 이제 닭가슴살이랑 햇반 좀 넣고 이제 끓여서 물만 조금 비우고 그냥 양념장 섞어서 한번 먹어보는데 추천하지는 않습니다. 뜨뜻하니까 뭐 면이 불어가지고 원래 찬물에 한번 헹구고 쫄깃쫄깃하게 해서 먹어야 되냐, 시원하게. 근데 그냥 오늘 제가 무슨 그게 들었는지 좀 이따 이제 여기 삶은 계란 이제 조금 식으면 얹어서 먹을 거거든요. 잠깐 아까 한 젓가락 먹어봤는데 면이 찬물에 탁 들어가서 쫄깃해져야 되는데 국수처럼 돼버렸어요. 절대 비추입니다. 다른 분들은 절대 비빔면은 따뜻하게 그냥 이렇게 먹지 마십시오. 저는 오늘 그냥 약간 좀, 예, 막 닭가슴살도 끓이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냥 물만 비우고 한번 비벼봤는데 한번 그냥 먹어보겠습니다.